네, 안녕하세요. 캠핑리버입니다. 어, 요즘 뭐 차박이 대세인데요. 어, 오지 캠핑을 가시거나 뭐 차박 캠핑 뭐 이렇게 가실 때 필수품 중에 하나가 이제 파워 뱅크를 많이 갖고 계십니다. 이제 이백이십 볼트가 없을 경우에 파워 뱅크를 이제 사용하시게 되면 요즘 같은 동계에는 전기장판 같은 것을 쓸 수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제 보통 파워 뱅크 같은 경우에는 십이 볼트 밖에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 헤어드라이기나 뭐 노트북 같은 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백이십 볼트가 필요한데요. 그거를 사용할 수 있는 획기적인 제품이 나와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플로우 델타 천삼백이라는 모델인데요. 예, 쉽게 말해서 기존의 어, 파워 뱅크에다가 이백이십 볼트를 꼽을 수 있는 인버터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뭐 사이즈가, 무게는 십사 킬로그램 정도 되고, 예, 사이즈는, 어, 가로 사십, 폭 이십일, 높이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무게는 한 십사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양쪽에 손잡이가 있습니다. 예, 앞쪽부터 설명드릴게요. 예, 델타 천삼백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전면 보고요. 예, 전면에 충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가장 중간에 있는 부분이 가정에서 이백이십 볼트를 이용해서 예, 충전할 수 있고요. 요거를 이용하시면 예, 일 점 육 시간, 두 시간도 안 돼서 완충할 수 있습니다. 한 시간만 하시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되니까, 어, 중간에 캠핑 하시다가 잠깐 나오셔서 식당에서 잠깐 충전하셔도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요거 시가잭인데요. 차량을 이용하거나 그리고 이 회사에서 판매하는 태양광 전용 패널을 이용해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예. 태양광. 그리고 예, 측면 오른쪽 부분 보시면 예, 여기 출력부가 있습니다. 출력부 중에서도 직류 전원이고요. 보통 이쪽은 휴대폰이나 스피커 같은 거 쓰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예, 고속으로 충전하실 일이 있으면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C 타입이 양쪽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이건 요즘에 뭐 닌텐도나 노트북 같은 거 충전하실 때 쓰시면 되고요. 이거를 사용하실 때는 처음에는 예, 전원을 키시, 키시면 네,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그 구십구라고 되어 있는데 구십구 시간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제품을 꽂게 되면은, 어, 잔여 시, 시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인풋하고 아웃풋에 대한 출력 나오고요. 현재 배터리는 이십칠 퍼센트 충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력을 하게 여기 제품을 꽂게 되면은 남은 시간, 사용 가능한 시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이쪽 부분을 사용하실 때는 눌러서 활성화 시켜 주시면 사용 가능하고, 사용 안 하실 때는 눌러 주시면 차단이 됩니다. 네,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있죠? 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인 이백이십 볼트 교류 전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중간에 눌러서 예, 사용하시면 되고, 사용 안 하실 때는 눌러주시면 됩니다. 하단에는 시가잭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시가잭을 이용해서 뭐 전기장판이나 이런 거 쓰시면 되고요. 그럼 요 교류, 어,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해서 어떻게 쓰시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구 이백이십 볼트, 예, 공구인데요. 일단 예, 꼽아주시고 켜주십니다. 그럼 전원이 지금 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되는데 반대쪽으로 한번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 예, 이십칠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는 삼십삼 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전기기기를 썼을 때 예, 얼마, 몇 시간 정도 쓸 수 있는지 바로 볼 수 있겠죠. 예. 참고로 백 암페어가 어, 용량입니다. 예, 기존에 쓰던 파워뱅크입니다. 뭐 제가 쓰고 있는 건데요. 기존에 있는 제품들은 시가잭을 이용해서만 출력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델타 천삼백의 경우에는 시가잭, 유에스비, 그리고 C타입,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까지 다양하게 만능으로 쓸 수 있습니다. 열한 가지 포트가 있는데 이 열한 개를 동시에 쓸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백이십 볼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더 드리면, 이백이십 볼트 순수 정형파기 때문에 아까 저런 모터가 들어가는 전동 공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굉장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제 이게 가정에서 쓰시면 전동 공구나 뭐 냉장고, 헤어드라이기 있을 수 있고요. 캠핑 가시면 헤어드라이기 꼭 쓰고 싶으신데 못 쓰고 계시잖아요. 이 제품을 가져가시게 되면 헤어드라이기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그 정도 쓰실 일은 없으니까 캠핑 갔을 때 헤어드라이기 예, 쓸 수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전기차도 충전할 수 있어요. 전기차 충전하면 한 오에서 칠 킬로미터까지 예, 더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면 캠핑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전기밥솥, 이백이십 볼트 전기밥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죠. 이 제품의 특징인 충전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가장 편하게 이백이십 볼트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하시면 백 퍼센트 충전이 되고요. 한 시간 하시게 되면 팔십 퍼센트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어, 자동차 시가잭을 이용해서 충전을 하시게 되면 열 시간 정도 충전하시면 되고요. 근데 태양광 패널이 있습니다. 예, 전용 제품이고요. 이거를 내장을 연결하시게 해서 쓰시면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하시면 완충이 됩니다. 근데 제가 실제로 한 장을 이용해서 써보니까, 어, 팔십에서 백 와트 정도 나오고요. 어, 절, 아, 시간을 보니까 열 시간 정도 충전하면 완충이 된다고 나옵니다. 그거 좀 이따 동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예, 파워뱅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리튬이온 배터리하고 인산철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이용하는 제품이고 굉장히 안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증은 이 년 동안 해드리고요. 어, 주의사항은 뭐 사용하시는데 아주 편하긴 한데, 어, 영하의 온도에서는 충전이 불가능합니다. 그거 빼고는 뭐 사용하시는데 아주 편리하고요. 영하가 되면은 충전이 되지 않고 이 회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차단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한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예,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충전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저희 매장 바깥쪽에다가 패널 놓고요. 백 와트짜리입니다. 저거 네 개까지 연결해서 쓰시면 짧게 하실 수 있고요. 총 네 개까지 연결 가능합니다. 보통 한 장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상단에 전면부에 충전 잭이 있습니다. 이건 뭐 위치가 아래 위가 있는 건 아니고 정확히 한 방향만 있고요. 이렇게 하시고 팔십 와트, 지금 겨울 감안하셔야 돼요. 겨울에 팔십 와트 정도 나오고 열한 시간 충전하시면 완충이 됩니다. 예, 요게 태양광 패널입니다. 네 개까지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예, 스케치북 같이 접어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전용 가방이 있고요. 충전하실 때는 이렇게 펼쳐 놓으셔도 되고, 예, 땅바닥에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뭐 루프탑 텐트 쓰신 분은 뭐 루프탑 텐트 상단에 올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